참으로 감사하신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갈보리 십자가를 감당케 하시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크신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주의 거룩한 죽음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사순절을 지킵니다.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들 마음 한가운데 담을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그 은혜에 감격하여 날마다 감사하는 생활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사순절 기간을 지키면서 세상의 환락과 유익을 멀리하게 하시며 사치스러운 웃음이나 교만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많은 사람들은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외치며 주를 맞이했지만 주님은 결국 그들이 당신을 버리고 부인할 것을 아셨기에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혹 지금 우리가 예루살렘의 백성들과 같지는 않습니까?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는 멀리 한 채 우리의 편안과 안위를 위해서만 주께 구하지는 않았습니까? 이제 우리의 기도가 바뀌게 하여 주옵소서. 입술에 항상 주의 사랑을 갖게 하셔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사순절을 생각하며 주의 십자가만 자랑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만이 유일한 승리의 길임을 선포하는 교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진리에 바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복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보혈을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와 자비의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흘리신 보혈의 공로를 기억하며 사순절을 지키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언제나 지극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목숨까지도 버리신 그 크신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도 꾸짖지 아니하시고 다시금 우리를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경배합니다. 우리를 받아 주옵시고 우리의 기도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힘입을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자비하시며 거룩하신 하나님, 연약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범죄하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주님만을 바라보고 살아가겠노라 하면서도 작은 유혹에도 쉽게 흔들리며 살았습니다. 아직도 죄가 우리 안에서 왕노릇함을 깨닫습니다. 통회하고 자복하오니 주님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세상을 이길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죄의 종이 되지 아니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열매 맺는 삶으로 영광 돌리기 위하여 주님의 고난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면서 살기를 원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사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성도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게 하시어 우리의 이웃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웃의 아픔을 바라보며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사 우리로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펼 수 있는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만왕의 왕이시지만 이곳 낮은 땅에 임하시어 십자가를 짊어지시기 위하여 순종하심으로 그 길을 가신 주님을 생각하며 오늘도 감사하는 찬양이 있게 하시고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는 소망 가운데 살게 하시는 주의 은혜를 감사하게 하옵소서. 소망의 근원이시며 사랑의 능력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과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선물로 주신 하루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아 최선을 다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특별히 사순절 기간을 맞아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알고 지은 죄든 모르고 지은 죄든 모두 주님 앞에 고백하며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진리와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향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십자가 보혈의 피로 깨끗하고 순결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섭리와 뜻 가운데 이 지역에 우리 주 예수 교회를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선교 위임령을 이루어 나가는 사명자 되게 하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사 모든 성도들의 빛의 사자들로서 충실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매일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소망의 인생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거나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주님을 전파하며 주님의 사랑과 온정을 베푸는 따뜻한 주 예수 교회가 되게 하소서. 사순절이라고 주님의 고난과 희생만 생각하며 침울해 있는 것이 아니라 부활 승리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항상 우리의 삶에 찬양과 기쁨이 넘쳐 하루하루가 거룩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지혜와 권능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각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일터에서 더욱 활기차고 생명력 넘치는 삶으로 하나님이 주신 일상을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날마다 주님의 지혜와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겸손을 생각합니다. 우리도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을 본받아 내 생각만 옳다고 주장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보여주신 그 참된 사랑만 드러내며 자랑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나의 자존심과 명예를 십자가에 못 박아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게 하소서. 나는 죽고 주님만 사는 거룩한 사순절이 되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의 영광을 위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고민하며 기도하는 참된 신앙인이 되게 하옵소서. 나의 힘과 노력과 능력으로는 할 수 없지만 거룩하신 성령님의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거룩한 자로 거듭날 줄 믿사오니 더 큰 믿음과 능력으로 함께해 주셔서 날마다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삶과 신앙이 구별되지 않게 하시고 모든 순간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나아가 죄로부터 승리하고 주님의 고난과 희생을 묵상하며 우리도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시고 영원토록 영광을 받으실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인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주님, 오늘도 거룩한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위해 친히 모욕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경배합니다. 그 은혜에 감격하며 사순절을 보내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과 희생을 기억하여 나도 주님께 내 시간과 노력을 바치게 하옵소서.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의 죄악들을 용서하옵소서. 우리는 그릇된 생각과 말로 악한 행위로 날마다 주님께 죄를 짓는 어리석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감내해야 할 경건의 의무를 이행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권능과 능력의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사순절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으니 사순절 기간 동안 늘 주님을 묵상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자아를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손을 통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사역을 위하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사순절을 맞아 우리 또한 세상 속에서 주님이 이루고자 하신 거룩을 따라 살게 하시고 순결하게 진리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소서. 그리하여 주님을 따라 우리도 더욱 낮아지게 하시고 자기 비움과 낮아지심의 표상인 십자가를 바라보며 자기를 부인하고 구원의 좁은 길로 가게 하옵소서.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인간이 되기까지 낮아지시고 십자가 고난의 죽음을 받아들임으로써 전 인류를 구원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교만한 사람들은 지금도 주님의 낮아지심과 희생을 어리석다 비웃고 모욕하고 있습니다. 눈이 있어도 구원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참된 진리를 듣지 못하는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루라도 빨리 회개하여 주님께 돌아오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흘리신 그 피가 우리의 죄이며 주님이 받았던 그 모욕이 우리의 교만이고 주님이 받았던 그 모진 고문이 우리의 악입니다. 당연히 우리가 받아야 할 모욕과 고통과 죽음을 주님께서 대신 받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처럼 우리 영혼의 진정한 양식이 되시는 주님을 바로 알게 하시고 주님의 피와 살을 먹음으로써 거듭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에 헛된 것을 탐하지 않게 하시고 헛된 것을 갈망하여 우리의 영적 눈이 어두워지지 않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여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얻게 하옵소서. 오늘도 진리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언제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